안녕하세요. 집쇼핑의 이승훈 팀장입니다. 제가 오늘 소개시켜드리는 현장은 경기도 부천시 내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 나와봐 있는데요. 오늘의 현장 건물 규모는 총 13층 건물에 24세대로 준비된 전세대 아파트 등기 현장입니다. 1층에 자주식 주차 100% 이용 가능하시고요. 7호선 춘의역을 이용하실 수 있고 차량으로 5분 이내에 부천 IC가 위치해 있기 때문에 타 지역으로 이동하실 때도 굉장히 편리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 현장은 방 3개, 화장실 2개, 베란다 2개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실입주금 1,000만 원만 준비해 주시면 되고요. 내부 면적은 32평 타입의 널찍한 3룸 현장입니다. 분양가가 저층부터 고층까지 모두 동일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빨리 나오셔가지고 좋은 층수 선점하셨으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전실로 이동해서 내부 모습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내부 전실 모습입니다. 위아래로 나뉘어진 신발장 4칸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에 띄움 시공과 가운데 중간 선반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중문을 지나서 이제 왼편으로 보시면은 메인 거실 만나보실 수가 있으실 텐데요. 메인 거실 사이즈 폭은 4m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바닥은 전체적으로 강마루로 시공이 되어 있고요. 아트 월 자리 같은 경우에도 포세린 타일로 깔끔하게 마감이 잘 되어 있습니다. 반대편 소파 자리도 4인용 소파 두실 수 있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자, 오늘 현장은 정남향에 위치한 막힘없는 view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지금 저희가 촬영하는 층수는 3층인데도 벌써 앞에 막힘 또한 전혀 없기 때문에 개방감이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자, 이어서 거실 반대편에 있는 이어서 주방 모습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주방은 전체적으로 디귿자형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 먼저 설명을 드릴게, 지금 여기 앞쪽 공간이 넉넉하게 나와 있기 때문에 식탁 자리 여기에다가 추가적으로 배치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디귿자 동선의 제 앞쪽에는 상부에 가스쿡탑과 후드까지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주방이 정말 개방감이 좋은데 상부장이 없기 때문에 주방 개방감이 정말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옆쪽으로 보시면은 3도어 비스포크 냉장고가 옵션으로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상부장이 없기 때문에 좀 약간 수납 공간이 좀 부족하다 이제 하실 수가 있는데, 이쪽 뒤편으로 보시면은 지금 냉장고 옆자리로도 이렇게 수납 공간 알차게 붙박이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그 뒤편으로도 이제 하부장 쪽으로 추가적으로 수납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그 위쪽으로는 지금 보시는 것 같이 이제 소형 가전제품들 주방에서 사용하시는 것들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배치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지금 환기창도 넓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안쪽으로 보시면은 주방 옆쪽에 이제 다용도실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수전이 함께 되어 있기 때문에 여기다가 이제 워시타워실로 사용해 주셔도 굉장히 좋으실 것 같고요. 자, 주방을 지나서 이제 첫 번째 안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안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크기는 3.4m, 3.3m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에는 시스템 에어컨 함께 준비가 되어 있고요. 왼편으로 보시면은 부부 욕실 모습이 준비가 되어 있는데, 부부 욕실 사이즈가 메인 화장실급으로 정말 준비가 잘 되어 있어요. 샤워기도 깔끔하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성인분들이 샤워하실 공간 넉넉하게 준비가 잘 되어 있습니다. 자, 부부 욕실을 지나서 이어서 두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 방 사이즈는 3.2m, 2.8m 나오는 두 번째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자녀분 방으로 사용해 주시면 가구 배치 넉넉하게 하실 수 있으실 것 같고요. 지금 두 번째 방 역시 거실과 같은 남향을 바라보고 있기 때문에 두 번째 방 역시 채광이 잘 들어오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두 번째 방 이제 마치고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으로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세 번째 방 사이즈는 2.7m, 2.5m 나오는 마지막 세 번째 방 사이즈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앞쪽에 보시면은 방 베란다까지 함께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식구분들이 좀 적으신 분들은 마지막 세 번째 방을 드레스룸 공간으로 사용해 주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세 번째 방을 지나서 이제 바로 옆에 있는 이제 마지막 메인 욕실 이어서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메인 욕실도 샤워 파티션과 함께 그리고 깔끔한 화이트 톤으로 준비가 되어 있고요. 바닥에는 미끄럼 방지 타일까지 시공이 잘 되어 있는 메인 욕실 모습입니다. 자, 오늘은 부천 내동에 위치한 신축 아파트 현장 소개시켜 드렸는데요. 오늘의 현장은 실입주금 1000만원과 함께 저층부터 고층까지 분양가가 모두 동일하게 준비가 되어 있기 때문에 빨리 나오셔가지고 좋은 층수 선정하시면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자세한 분양가 내용은 상단에 있는 번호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